김호생 관장님과 대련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이제 대련하실 텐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 네. 지금 저희 그 검도왕찐사부 촬영하면서 관장님들이랑 이제 대련을 이제 했었잖아요. 말은 관장님이신데 현역 선수나 다름없어요. 대련할 때 검도 대회 나왔다고 생각하고 그냥 웃음기 빼고 제대로 하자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너무 궁금하잖아요. 좀 많이 배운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너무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아유, 저는 영광이죠. 뭐 만약에 뭐 하다가 뭐 다치면 뭐 여기도 손대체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네, 아무튼간 저는 너무 좋은 기회고 경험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지금 기대가 되고요. 아, 정말 오늘 정말 검도대회 나왔다고 생각하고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임재구 관장님이랑 대련하실 텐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네. 엄청난 고수라고 들었습니다. 저도 작년에 우승했던 것처럼 100% 진심을 다하겠습니다.
너무 하시면 안 돼요.
네. 열심히 해서 오늘 제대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유대련 시작하겠습니다.
임재구 관장님이랑 자유대련 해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쌤애가 너무 강해서 놀랐어요. 쉽게 이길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직까지 실력이 죽지 않았습니다.
자유대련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중심이라든가 이렇게 굉장히 기부림이 엄청나게 셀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세지 않아서 제 찬스인 줄 알고 머리치기 제가 잘 이렇게 좀 좋아하는 기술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laughs> 그게 기세가 약한 게 아니라 다 함정이었어요. 제가 제일 자신 있어 하는 기술을 썼는데 오히려 제가 허리를 맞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걸 제가 좀 이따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오늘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이제 박하영 관장님이랑 다시 하실 텐데 어떠실 것 같나요?
저는 아까 김호생 관장님이랑 했던 것처럼 박하영 관장님이랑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이제 임재우 관장님이랑 대련 한번 하실 텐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김호생 관장님이랑도 많이 하잖아요. 남편이 미울 때 저는 검도장 와서 검도하는 게 정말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김호생 관장님한테 하는 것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자유대전 시작해보겠습니다.
관장님, 두 번째 대련 하셨는데 이번엔 느낌이 어떠셨나요?
남자 선수들하고는 좀 다른 게 부드러워요. 일단 밀고 당기는 이제 중심 싸움이라고 보통 이제 표현을 하는데 밀당을 잘하셔요. 제가 공격을 하려고 하면은 거리를 안 주는, 그리고 제가 좀 약간 머뭇머뭇거리고 있으면은 뭔가 압박이 들어오는 중심 싸움이 굉장히 부드럽고 좀 강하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확실히 현역 선수라든지 역시나 뭐 힘들지만 또 재밌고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관장님도 쓰러질 것 같아요. 저러고 이제 도장 가야 되는데 애들이나 가르칠 수 있을지나 걱정되네요.
하루가 너무 길어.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김호생 검도관 교검을 나눠보았습니다. 관장님 오늘 촬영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어떠셨나요? <laughs>
오늘 촬영하느라 좀 긴장도 많이 되고 말도 잘 못한 것 같아서 좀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요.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교검도 해봤는데 정말 칼이 너무 좋으신 것 같고 저도 오늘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김호생 검도관 찐사부를 찾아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에 협조해 주시고 고생해 주신 김호생 관장님, 그리고 박하영 관장님, 그리고 오늘 또 같이 함께 해주신 정은혜 사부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김호생 검도관 화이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김호생 검도관 화이팅!
김호생 검도관 화이팅!
저희 김호생 검도관은 산곡역에서 5분 정도 도보로 걸으시면 오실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보시다시피 남자 관장님, 여자 관장님 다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편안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게 너무 장점이고요. 학교도 용인대학교 나왔듯이 교육 전공을 나왔기 때문에 아이들을 교육하는 데 있어서 체계적이고 또 특수체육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문제없이 교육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도장에 오시면 항상 저희가 이렇게 밝게 웃고 반겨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김호생 검도관으로 오세요.
오세요.
됐어.